흔들리지 마라. 너의 필드에선 골퍼의 혼, 베레스 키와미, 혼마 골프.
이번에는 다양한 골프계 이벤트와 신제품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스크린골프 장타대회 개최 소식부터 골퍼들의 시선을 사로잡은 신제품 정보까지 채보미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아직 쌀쌀한 날씨가 이어지는 겨울이지만 골프계는 새로운 시즌 시작과 함께 다양한 이벤트와 신제품 소식으로 풍성합니다. 먼저 추운 겨울 골프 마니아들의 골프 갈증을 풀어주고 있는 스크린골프 소식입니다. 스크린골프 브랜드인 골프존이 스크린골프 장타대회를 개최합니다. 골프존 비전 시스템상의 오픈 GLF 모드에서 뱅골프 장타대회를 검색한 후 참여할 수 있는데요. 예선 통과자 열여섯 명을 선발해 이월 십육일에는 오프라인 결선대회도 열립니다. 코브라골프가 신제품 페어웨이 하이브리드를 출시했습니다. 하이브리드 클럽의 베스트 모델 베플러 출시 사십 주년을 맞아 선보인 베플러 티 레일 플러스가 그 주인공인데요. 솔 부분에 텅스텐을 넣어 낮은 무게중심으로 쉽게 볼을 띄울 수 있다고 합니다. 서울 강남구 도곡동에 있는 골프 로데오 거리가 설날을 앞두고 할인 행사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골프 로데오 거리에는 이십여 개의 골프 브랜드샵과 아웃도어 용품점이 자리 잡고 있는데요. 이월 말까지 매장별로 최대 팔십 퍼센트에 이르는 할인 행사를 진행한다고 합니다.